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들 목요일 아침입니다. 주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오늘도 말씀으로 더불어 또 하루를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은 사무엘상 이십육 장 일 절로 십이 절입니다. 내용이 좀 돼요. 제가 읽겠습니다. 십사람이 기브아에 와서 사울에게 말하 이르되 다윗이 광야 앞 하길라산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매, 사울이 일어나 십광야에서 다윗을 찾으려고 이스라엘 택한 사람 삼천 명과 함께 십광야로 내려가서 에, 사울이 광야 앞 하길라산 길가에 진치니라. 다윗이 광야에 있더니 사울이 자기를 따라 광야로 들어옴을 알고 이에 다윗이 정탐꾼을 보내어 사울이 과연 이른 줄 알고, 다윗이 일어나 사울이 진친 곳에 이르러 사울과 넬의 아들 군사령관 아브넬이 머무는 곳을 본즉 사울이 진영 한가운데 누웠고 백성은 그를 둘러 진쳤더라. 이에 다윗이 헷사람 아비, 아히멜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에게 물어 가로되 누가 나와 더불어 진영에 내려가 사울에게 이르겠느냐 하니 아비새가 이르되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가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웠고 자고 창은 머리 곁 땅에 꽂혔고 아브넬과 백성은 들은 그를 둘러 누웠는지라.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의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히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이다 하니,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쟁에 나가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자를 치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하고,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었기 때문이었더라. 아, 예, 오늘은 원수의 생명을 하나님께 맡기는 신앙, 뭐 이런 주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아비가일 아내를 얻었고 그 사건이 일단락 되었어요. 그런데 다윗이 이제 또 자기 그 거처를 이제 그 옮깁니다. 예, 그 십이라는 곳이죠. 십황무지 쪽인데 광야예요. 여전히 광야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에, 이, 이 다윗이 이쪽 지역에 있다는 걸 기브아에 있는 사울에게 또 누가 고발했어. 계속 고발이, 신고가 들어오는 거죠. 우리나라 이를테면 간첩신고 일일삼 이렇게 하고 또 화재가 나면 일일구 하듯이 이제 다윗이 일거수일투족이 사울에게 계속 이제 보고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울이 일어나서 십광야, 이제, 이제 십이라고 하는 광야예요. 예, 광야에 다윗을 찾으려고 이제 갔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그 굴에 있을 때에 다윗이 사울의 옷자락만 베고 밖에 나가서 이거 봐라, 내가 하나님 당신과 늘 죽일 수 있는 기회를 주신 내가 안 죽였다. 난 당신을 해할 마음이 없다. 그렇게 할 때 사울이 울면서 너가 나를 사랑하는구나. 내가 미안하다. 돌아갔어. 다시는 안 오겠다. 근데 얼마 못 가. <laughs> 얼마 못 가. 약한 자는 약속을요, 아, 식은 죽 먹듯이 깹니다. 그 약한 자의 특징이에요. 신실한 사람은 약속을 생명 걸고 지켜요. 그런데 이 약한 자, 불신실한 자들은요, 약속을 함부로 막 깨요. 친구하고 약속 깨고, 부부와 약속 깨고, 부모와 약속 깨고, 교회와 약속한 거 깨고, 하나님과 약속한 거 깨고, 다 자기 마음대로 살아. 그게 약한 사람이에요. 약한 사람. 사울 같은 사람. 야. 자, 그래서 사울이, 다윗이 황무지에 있다는 말을 듣고 삼천 명을 택해가지고 죽이러 왔어. 죽이러 왔어. 자, 한편 다윗은 이 사울의 동태를 살피죠. 이제 상당한 세월이 흘렀습니다. 나 이제 이 다윗도 이제 서른 살이 거의 다 돼가요. 나이가 상당히 먹었어요. 그 광야 생활 오래 하면서 이 사람도 이제 익숙해졌고, 그리고 그도 이제 많이 성장했죠. 정신적으로 성장하고, 영적으로 성장하고, 그리고 세상을 보는 눈이 달라졌고요. 그리고 그가 정치는 어떻게 하는 건지도 배웠습니다. 인간관계 어떻게 하는 건지도 배웠죠. 자, 그렇게 하면서 이제 사울이 삼천 명이니까 상당히 많잖아요. 아마 저녁 때였던가, 어두운, 어두워도 밤이었던가. 그들이 이제 이 광야에 모여서 모닥불을 피워놓고, 사울은 그 모닥불 옆에서 있고, 군인들은 그 삼천 명이 보초를 보면서 둘러섰어. 자, 그런데 다윗이 적극적이에요. 그 사울의 동태를 살피기 위하여 적진으로 직접 들어가자 그래요. 그래서 자기 부하 중에 두어 사람에게 물었더니 아비새, 요압의 동생이에요. 아비새가 같이 가겠다고. 그래서 다른 군인들 다 데리고 가지 않고 아비새 단둘이, 다윗과 단둘이 적진 속으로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는 한밤중에 삼천 명 군인들이 둘러싸고 있고 보초를 보는데 그걸 뚫고 들어가는 거라. 믿음이 없이 불가능하죠. 야, 하나님은, 다윗은 하나님이 지켜준다 굳게 믿고 지금 소위 수색, 수색 작전을 펼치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 다윗이 굉장히 적극적인 행동을 해요.
그 전까지는 상당히 수동적이었어요. 피동적이었어요. 소극적이었어요. 근데 이제는 더 적극적이에요. 아, 자기가 왕이 되는 것에 대하여 상당히 마음이 이제 허락이 된 것 같아. 아, 그리고 자기 왕이 되면 잘 될 것 같아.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를, 자기를 왕으로 내정하신 것을 받아들여. 아, 그럴 바에는 내가 적극적으로 행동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이 사울의 동태를 살피러 적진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민첩하게 행동합니다. 삼천 명이 에워싸고 있어요. 아, 겹겹이 보초를 보고 있어요. 경계 근무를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사울은 그 삼천 명이 지켜주니까 맘 놓고 무장해제하고 거기 모닥불을 펴놓고 거기 골아떨어졌어. 그를 지키던 경비병들도 한밤중이 되니까 다 골아떨어졌어. 다 골아떨어졌어. 여기서 민첩함. 우리 믿는 사람들은 민첩해야 돼요. 그래야 이 험한 세상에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를 처세술이기도 하고, 그리고 어떤 일을 처리하거나 어떤 사건을 처리하거나 어떤 새로운 사업을 진행하고자 할 때 매사에 민첩해야 돼요. 대충대충 얼렁뚱땅 되는 대로 실패합니다. 민첩해야 되고요. 디테일해야 되고요. 그리고 차분해야 되고요. 이렇게 접근해야 됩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의지하심을 믿고 행동하는 거라. 내가 적진 속에 삼천 명이 있는 심장부를 들어가더라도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 믿었어. 그게 믿음이야. 근데 또 하나는 강하고 담대했어. 아, 이 간이 졸려서 못 들어갈 수도 있어. 마음 약한 사람 거기 어떻게 들어가? 못 들어가지. 이 사람은 들어가. 왜? 하나님이 지켜준다고 믿고 강하고 담대했지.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사는 세상에서 강하고 담대해야 돼. 강하고 담대해야 돼. 그래야 이길 수가 있어요. 자, 이제 팔 절로 십이 절에 사울을 살려주신, 에, 사울을 살려준 다윗이. 자, 아비새가 그 들어가 보더니, 아이, 골아 떨어졌어. 네, 사울이 뭐 술을 먹었는지 그렇진 않겠지만 아마 피곤하니까 깊은 잠에 떨어진 것 같아. 그래서 아비새가 다윗에게 내가 죽여버리겠습니다. 그거 뭐 손 쓸 거 있습니까? 그냥 한 방이면 끝내겠습니다. 죽여버립시다. 아, 절호의 기회야. 원수를 갚을 절호의 기회야. 그런데, 그런데 다윗은 말려요. 그러지 말라고. 손대지 말라고. 첫째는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자다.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자의 손을 대는 것은 그건 아니다. 이게 뭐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거라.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죠. 우리가 함부로 대해서 안 되는 사람, 첫째 부모님, 하나님이 세워주신 나의 부모님이야. 부모님. 두 번째, 나를 키워주신 학교 선생님들. 내 스승을 함부로 대하면 안 돼. 세 번째, 주의 종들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는 분이요. 이 셋 중에 가장 중요하다면 저는 주의 종일 거야. 왜? 하나님이 쓰시는데. 하나님.
부모님이나 선생님은 윤리적인 접근이지만 주의 종은 영적인 접근이야. 우리가 평생 신앙생활하면서 목회자들하고 등지면 안 돼. 주의 종들을 함부로 대하면 안 돼. 왜? 내가 복받고 잘 되려고 예수 믿는데 그건 안 되는 길이야. 그건 내가 망하는 길이고 내가 벌받는 길이고 하나님이 나를 버리는 길이라서 그래요. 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내가 간섭하기 때문이에요. 다윗에게서 배워야 돼요. 배워야 돼요. 내 마귀는 어, 그러면 목사도 사람이지 뭐 그러면서 막 함부로 대하게 돼. 그 속아 넘으면 안 돼. 속아 넘으면 안 돼. 자, 그래서 아비새가 죽이려고 하는 거 말렸어. 죽이지 말아라. 하나님이 알아서 하신다. 저가 나를 죽이려는 그 나쁜 짓을 계속한다면 하나님이 원수 갚지 내가 갚으면 안 된다. 다윗의 신앙이에요. 다만 이 사울의 창과 물병만 살며시 들고 일어났어요. 그가 가지고 믿고 살아왔던 창, 그가 음, 목마를 때 마시려고 했던 물, 그에게는 가장 귀한 두 개예요. 창과 물. 자기를 지켜주는 무기, 자기 생명을 유지하는 물, 그거 가져왔어요. 의미하는 바가 크죠? 가져왔어요. 다윗 마음속에는 그를 죽일 마음이 전혀 없고 다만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왔지만 나는 죽이지 않았다는 걸 그에게 보여주기 위하여 그렇게 해서 들고 나오게 했습니다. 근데 거기 마지막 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을 어떻게 하시더라? 예, 보호해줘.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심으로 아, 하나님이 다윗을 도와줘 그들이 잠들게 한 거라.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 편인 사람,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어딜 가든지 지켜주셔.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에요? 하나님이 지켜주는 사람입니까? 하나님이 심판해야 할, 심판할 대상입니까? 이건 두렵죠? 여러분, 하나님이 축복하실 대상이어야지 하나님이 심판하실 대상이 되면 안 되겠습니다. 오늘도 이런 말씀을 마음에 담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살아가시고 원수가 불 있어도 절대로 누구 탓 돌리지 마시고 하나님, 내가 연약합니다. 내가 부족합니다. 나를 도우소서, 그런 믿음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루를 주님 안에서 복되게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